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칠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나를 삼키려고 하루 종일 공격합니다. 내 적들이 날마다 나를 삼키려고 합니다. 오 지극히 높으신 주여, 나와 싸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분이 하늘로부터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삼키려는 사람들을 꾸짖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신실하신 사랑과 그의 진리를 보내실 것입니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 있습니다. 불이 붙은 사람들 가운데 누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의 자손들인데 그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 혀는 날카로운 칼입니다. 오 하나님이여, 하늘보다 높임을 받으시고 주의 영광이 온 땅을 덮게 하소서. 그들이 내 발을 걸려고 그물을 쳐두니 내 영혼이 원통합니다. 그들이 내 앞에 구덩이를 파놓았지만 결국은 그들 스스로가 빠지고 말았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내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다해 노래하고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깨어라. 하프와 수금아 깨어라. 내가 새벽을 깨우리라. 오 주여, 내가 백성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민족들 가운데서 주를 노래하겠습니다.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보다 높고 주의 진리는 구름에까지 이릅니다. 읽겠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하늘보다 높임을 받으시고 주의 영광이 온 땅을 덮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오십칠 편 말씀입니다. 어, 시편 오십칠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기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윗은 그의 행위가 아니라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 합, 합했던 것입니다. 그의 겉모습을 보면 죄악이 있고 실수가 많은 사람이지만 다윗은 그 마음과 중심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히 나아갔던 사람입니다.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서 솔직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합니다. 실수하는 마음을 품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드러날 때마다 다윗은 엎드려 하나님께 회개하게 되고 또 그의 마음은 솔직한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것, 이것이 다윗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괜찮은 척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착한 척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이 힘들 때는 힘겹다고 말하고 그의 마음 가운데 미움이 있을 때는 내가 저 원수들 머리에 하나님 불이 떨어지는 일이 있기를 원한다는 그런 고백을 할 정도로 그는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일 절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 하나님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영혼이 주를 신뢰하오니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난이 지나갈 때까지 피할 것입니다. 사 절에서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 있습니다. 불이 붙은 사람들 가운데 누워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사람의 자손들인데 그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 혀는 날카로운 칼입니다. 사울과 그의 군대를 피해서 홀로 동굴에 숨어있는 자신의 처지를 다윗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불쌍하다. 그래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겠습니다. 양을 치며 그냥 목동으로 그렇게 물론 아버지의 눈으로부터 벗어나서 버려진 아들처럼 있었던 다윗이지만 그 다윗은 하나님을 노래하며 양을 치며 그렇게 살았던 그 다윗이 어느 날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왕으로 기름을 붓죠. 그 일을 통해서 다윗은 도망자가 되어야 됐고 생명의 위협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렇게 홀로 숨어있는 이 다윗을 향해 사울 왕과 그의 군대가 찾아올 때엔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수도 있을 수 있어요. 또 그렇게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 왕이 밉기도 하고 그를 향한 분노가 치밀어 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고백과 기도는 무엇이냐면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주소서. 이것이 다윗의 기도입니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난이 지나갈 때까지 피할 것입니다. 어려움에 대해서 따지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를 왜 이렇게 힘겹게 합니까? 하나님 저 사울 왕은 왜 나를 이렇게 미워합니까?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어려움을 내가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난이 지나갈 때까지 피할 것입니다. 숨어 있게 해주시고 피하게 해주시고 이 재난이 지나갈 수 있도록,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내가 그 날개 그늘 아래 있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를 하고 있죠. 어려움에 대해서 따지거나 원망하지 않고 또 어려움이 바로 사라지고 자신의 상황이 나아지게 해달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상당히 수동적인 태도를 띠고 있어요. 하나님 날개 아래 재난이 지나갈 때까지 피할 것이다.
여러분, 다윗도 우리와 동일한 사람입니다. 그는 욕심과 또 정욕을 가진 사람이었죠. 그래서 밧세바를 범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또 자기의 생각에 따라 살기도 합니다. 그렇게 또 우리아를 전쟁터 앞에 내몰아서 죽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철저히 수동적인 태도에 와 수동적인 태도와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밧세바를 범하고 자신의 죄가 드러날 때에 또 아들 압살롬이 자신을 반역할 때에 이 다윗의 모습은 포기하듯이 또 도망치듯이 상당히 수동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이 사울 왕과 다윗 왕의 큰 차이점이죠. 사울 왕은 하나님의 그런 말씀 앞에서 또 하나님의 경고와 지적 앞에서도 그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마음을 끝까지 고집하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마음대로 하다가 죄를 범하지만 그 죄가 드러났을 때에는 여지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든지 그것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압살롬의 반역을 일으킬 때에도 다윗은 그것에 대해서 분노하거나 그것에 대해서 강하게 반응하기보다 도망을 치듯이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을 끝까지 바라보는 수동적인 태도가 그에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러난 허물과 죄를 인정하고 또 위기와 위기의 상황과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기다린 사람이 이 다윗입니다. 여러분, 힘을 빼야지 파도를 탈 수 있는 거죠. 힘을 빼야지 바람을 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을 빼야 하나님의 일에 내가 올라탈 수 있는 것이에요. 힘을 빼야지 하나님의 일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바라지만 우리는 자꾸만 내가 힘을 쓸 때가 있어요. 나에게 힘이 바짝 들어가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힘써서 내가 생각하는 방향대로 하나님이 움직여 주시기를 자꾸만 힘을, 그는 힘을 빼는 자였습니다. 자신이 힘을 줬다가도 하나님이 그 길이 아니라 그러면 그대로 힘을 빼고 돌이키고 엎드리고 기다리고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사람이 다윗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내 힘을 빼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내가 힘을 주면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 신념이죠. 믿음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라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내 힘을 빼는 것이 믿음이에요.
굳이 우리가 힘을 들여야 한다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힘을 들여야 되는 것이죠. 그 이외의 것들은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힘을 뺄 수 있는 다윗과 같은 영성이 거기에 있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내가 죽고 그리스도 예수가 사시는 것. 여러분, 내가 죽지 않고서는 그리스도 예수가 내 안에 사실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요, 하나님의 일을 기다리는 것이요. 그것이 언제이든 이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난이 지나갈 때까지 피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날개 아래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이 때가 무엇이든지 지나갈 때까지, 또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힘을 빼고 기다리고 있는 것, 이것이 다윗의 마음이었고 또 우리가 품어야 될 믿음의 마음입니다. 다윗이 이와 같은 수동적인 마음을 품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이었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셔도, 하나님은 언제 하셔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최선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선한 것으로 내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다윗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나를 위해 무엇이든 하시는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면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나를 위해 무엇이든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무엇이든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알 수 없는 방법까지도 동원하시면서 나를 위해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으십시오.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분이 나를 위해 못해 주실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위해서 무엇이든 하신 하나님이시다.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도 하게 되길 바랍니다. 이 고백이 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 수동적일 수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은 나를 위한 것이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은 나를 향한 사랑이요. 하나님은 내가 알 수 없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나에게 역사하시는 분이시다. 이 믿음의 고백이 있었던 것이죠. 가장 높고 영화로우신 하나님은 나를 위해 무엇이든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지극히 높으신 분이심에도 나를 위해서는 무엇이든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을 찬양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결단합니다. 칠 절 말씀에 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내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다해 노래하고 찬양하겠습니다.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마음을 다해 노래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결단입니다. 감정만으로 다 되지 않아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우리의 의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랑이 어찌 감정으로만 되겠습니까?
누군가를 사랑하는 그 일은 감정으로 시작된 사랑일지 몰라도 그 사랑이 계속 이어져 가는 것은 거기에는 믿음, 그 사랑의 의지가 있는 것이죠. 결단한 것이 있는 것이에요. 결혼이라는 것은 남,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기로 마음을 정한 것이고 또 끝까지 함께 살기로 마음을 다짐한 것이 결혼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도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은 이 결단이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정해졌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내 마음을 다해서 노래하고 찬양하겠습니다라는 거룩한 의지와 고백이 우리가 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고, 내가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겠습니다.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 고난과 힘겨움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찬양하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내 마음이 좋을 때만 찬양하고 내 마음이 힘들 때는 찬양 안 하고, 여러분 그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이것이 예배인 것이죠. 여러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한 진정한 예배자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을 기억하십니까? 다니엘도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를 먹지 않았던 것이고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던 사람인 것이죠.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동일하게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뜻을 정하면 상황이 중요하지 않죠. 하지만 뜻을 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상황에 따라 흔들립니다. 상황에 따라 예배의 마음이 흔들리고, 상황에 따라 믿음이 흔들리고, 상황에 따라 기도가 흔들려요. 하지만 뜻을 정하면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우리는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뜻, 즉 마음을 정하면 전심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다짐하고 선포하십시오. 내 영혼과 내 마음을 향해서 선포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힘겨운 자리가 있을 때마다 내 영혼을 향해 선포하십시오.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나님을 높여드리라. 모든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내 영혼을 향한 명령과 선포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상황에 따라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흔들리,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 그럴 때에 바울과 실라가 경, 경험한 것 같은 옥문이 열리는 역사들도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약할 때는 모든 상황 속에서 그렇게 부드러운 것을 씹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들이 있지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면 단단한 것을 씹어야 되는 때가 옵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믿음이 이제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가, 감옥에 갇힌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이것을 뚫어낼 수 있는 이 옥문이 열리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상, 좋은 상황이 아니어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오늘 다윗처럼 이렇게 홀로 동굴에 숨어서 사울의 군대가 다가오는 이런 위협 속에서 머물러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내 마음을 다해서 노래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오 주여, 내가 백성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민족들 가운데서 주를 노래하겠습니다. 여러분, 뜻을 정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찬양하면 지경이 넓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동굴 속에서도 열방을 보게 되는 것이요, 홀로 있는 상황이지만 나를 넘어서 백성들과 민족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비전입니다. 비전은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볼 때에 내가 미처 볼 수 없는 것들을 보게 되고 그것을 또한 기대하게 되는 것, 이것이 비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높여드리십시오. 생각의 기도가 아니라 믿음의 기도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넘어서 내일을, 미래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내일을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미래를 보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나를 향해 하실 분이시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내일을 볼 것이고 미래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비전이죠. 홀로 있는 나를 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 열방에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비전입니다. 오늘을 넘어 미래, 내일과 미래를 볼 것이고 이곳을 넘어서 저곳을 향해 또 열방을 향해 우리의 눈을 들게 되는 것, 이것이 비전의 사람이요 하나님을 통해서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처럼 정직과 겸손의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위해 무엇이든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높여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되는 비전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